어? 누구세요? 택배 왔습니다. 와! 화방넷에서 택배 왔어요. 그럼 언박싱 스타트! 와, 내가 갖고 싶었던 오일 파스텔이 왔어요. 어? 종이를 안 샀다. 어떡하지? 집에 종이도 없는데? 이것도 종이잖아? 오늘 그럼 여기에 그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다입니다. 제가 왜 아직까지도 수염을 붙이고 꽃가를 쓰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그냥 제가 좋아서 했어요. 그럼 오늘은 오랜만에 챌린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어떤 챌린지냐? 바로 미니언즈 그리기 챌린지를 할 겁니다. 미니언즈 그냥 그리면 챌린지가 아니죠? 미니언즈가 와르르르 이렇게 많은 미니언즈를 그려보도록 할 겁니다. 오일파스텔로 박스에 그리기 궁금하시죠? 스킵하지 마시고 바로 갈게요. 챌린지. 자, 이렇게 박스에다가 스케치를 해온 상태입니다. 여러분, 제 첫 박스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 박스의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제 손이랑 비교했을 땐 요 정도고, 빗자루랑 비교했을 땐 요 정도고, 굉장히 큰 사이즈로 준비를 했고요. 요 한 면만 잘라왔어요. 오일 파스텔을 그릴 때는 필요한 거 면봉, 커터칼, 찰필, 찰필을 깎아서 쓰는 이거 심갈이 사포 뭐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오일 파스텔 사용 방법! 여기 앞에 묻어있는 색깔들이 묻어나오지 않게끔 이렇게 돌려가지고 닦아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요거 아주 중요해요. 오! 느낌이 good! 여기 박스에다가 왜 그려? 친구한테 선물을 할 일이 살면서 은근히 많잖아요. 그 친구가 좋아하는 캐릭터나 이런 거를 조그맣게라도 그려서 주면 그 포장지까지 의미가 있겠죠? 몬스터 주식회사 몇 마리였지? 몬스터 주식회사를 이길 만한 거의 그 수준인데? 블렌딩을 처음으로 해볼게요. <laughs> 오히려 종이보다 밀착력이 높은 느낌도 조금 들고 약간 겉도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두 가지의 대조되는 느낌이 같이 드는 이 묘한 감정. 뭐랄까? 이런 느낌 처음이야. 한 머리 일단 여기까지 하고, 아, 이 골지가 이렇게 보이네. 둔둔둔 둔둔둔 둔. 어? 정답! 롯데리아! 따라라라라라라라라. 그러니까 묘사를 하는 부분들은 뾰족한 게 필요하니까 찰필에다가 이렇게 묻혀가지고 올려도 또 느낌이 있어요. 빠뽀! 아, 약간 이런 말투가 아닌데?
어려워, 어려워. 미니언즈. 미니언즈 그리기가요? 아니요, 미니언즈 성대모사가 어려운데요. 찰필 어떤 거 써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은 크레타칼라 3종 세트가 있거든요. 대중소가 같이 들어있는 게 있어요. 그거를 뭐 대자만 사봐야지, 소자만 사봐야지 이런 것보다는 그냥 그거 세트를 그냥 사서 쓰세요. 진짜 무서운 거 알려드릴까요? 여기 아래 누가 쳐다보고 있음. 제가 지금 그릴 거니까 한번 보세요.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진짜 여기 있어서 그리는 거임. 오해 마삼. 이 무서운 애 보이시죠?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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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그리고 얘 해볼게요. 드디어 주인공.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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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이게 박스에다 그리는 거다 보니까 아래 배경이 하얗지가 않잖아요. 느낌이 좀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요. 아, 눈알이 왜 여기 있어? 이렇게 이 접히는 부분에 껴있어가지고 날 좀 힘들게 하는 경향이 있네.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킹받네. 이 친구의 성격을 한번 맞춰볼게요. 이 친구는 약간 천문학 같은 걸 좋아하는 친구예요. 천문학 쪽에 관심이 많아. 제일 친한 친구랑 맨날 하는 얘기가 그거. 천문학에 대한 얘기. 원자랑 행성이 만나서 이런 결과가 일어났대. 너 빅뱅 이론에 대해서 나랑 같이 토론해볼래? 혹시 궁금하면 내가 알려줄게. 이런 스타일. 눈도 좀 초롱초롱해. 아, 그리고 이 친구 이름은 멀리? 뜻은 멀리 봐라. 하얀색이 안 먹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올릴게요. 아, 끝이 안 나, 끝이. 와. 이 눈동자들이 날 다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난 언제 칠해줄 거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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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아! 약간 갇힌 느낌이에요. 미니언에게 갇혀버렸다. 거의 역대급으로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는 것 같은데. Where is black? Where is black? Where? Where? Oh, here. 아, 근데 애들이 하나같이 다 행복해하네. 킹받네. 내 고통이 지금 즐겁다는 건가? 스키장 못 가겠다, 당분간. 고글만 보면 다 갖다 버리려고 그럴 것 같아. 흔들리는 미니언즈 속에서 오일 파스텔이 느껴진 거야. 자, 여러분, 제가 저 자신과의 싸움을 한번 해보려고요. 아, 이미 진행 중이긴 한데요. 이 한 마리가 내 예상 시간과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이제 시간을 잡아놓고 과연 그 시간 안에 완성할 수 있을지. 챌린지 속 챌린지!
챌린지.
15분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넉넉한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5분 컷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한 마리예요. 자, 예!
여기 땅! 뚠뚠뚠뚠뚠 뚜두두두둔 따뚜두두두두두두뚜뚜뚜 지바지 뚜지바지 보지 바비보비 바비보비. 입을 빨리 하면 뭐하냐고. 손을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거 5분 안에 못하네. 아, 5분 힘들다. 이거 5분 엄청 빨리 지나가네. 오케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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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케이, 쿨하게 인정하겠음. 일단 이거를 마무리를 해볼게요. 제가 봤을 때 한 이거 하는데 15분은 걸린 것 같거든요? 그래도 한 개에 도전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8분! 8분으로 한번 가볼게요. 7분은 좀 오바야, 내가 봤을 때. 요이 땅! 이거는 실패냐 성공이냐 뭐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는 정도니까. 근데 이렇게 말을 그만하고 빨리 칠해야 되는데 말이에요. 5분이 이제 남았는데 이제부터 고글을 해야 돼요. 고글을 해야 되는데 잠깐만. 고글을 해야 되는데 지금 3분 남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경기보다 한 번 더 경기를 치러서 조금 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희망을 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그리다 경기장입니다. 53초 만에 눈알을 뚫을 수 있을지 과연 30초 남았습니다. 아, 손이 떨리는데요. 너무 이 경기에 진심. 안돼, 안돼, 안돼! 안돼! 너무 이제 제가 타임 어택에 집중해서 하면은 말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타임 어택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몇 마리만 더 그린 다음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표정이 아 진짜 좀 비키지. 아 나 이런 표정인데 거의 지금 한마디 하기 직전이야. 거의 그 단소 아저씨. 각시. 절대 안 때려. 각시. 2015년에 만들었던 그 미니언즈가 제작비가 799억 원 정도라고 해요. 우리는 이거 제작비 이건 공짜고 찰필이랑 오일파스텔 값. 오일파스텔과 박스만 있으면 뭐든 제작할 수 있어. 시켜줘. 너의 명예 그리다. Almost Paradise. 제가 딜을 했어요. 얘 한 마리를 일단 13분에 맞춰서 타임 어택을 해보고 만약에 얘를 성공을 한다 하면 이 뒷부분은 시간을 재지 않고 할 거고요. 얘 성공을 못하면 얘도 시간을 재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13분! 아직 여유가 많진 않지만 그래도 여유가 좀 있다. 25초. 오케이! 끝!
와우.
이제 나는 도비는 자유예요. 도비 is free.
당분간 진짜 미니언 못 그릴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생각보다 얘가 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막 징그럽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막 조그맣게 봤을 때는 이게 더 징그러울 것 같은데? 여러분 핸드폰으로 볼 때 진짜 징그럽겠다 얘네. 73마리의 미니언들과 함께하는 이 기분. 다신 느껴보고 싶지 않은 기분인데요. 얘네 지금 다 말하고 있는 것 같아. 나 진짜 꿈에 나올 것 같아.
구독과 좋아요 나보가.
제가 얼굴을 보여드릴 순 없지만 저 지금 눈이 반 풀려 있어요. 원래 이럴 때 사람 제일 무서워지는 거 알죠? 아무도 나 못 건드려. 진짜 찐막! 아! 넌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이호! 무찔렀다! 아! 뭘 무찌르긴 뭘 무찔러. 머리카락! 머리카락. 잉, 잉, 잉. 아, 여러분 진짜 찐막이에요. 이 감격의 순간. 다 했어요. 다 했어!
그리다.
자, 오늘 이렇게 박스를 활용한 챌린지 미니언즈 73마리 그리기 완성해봤는데요. 오늘 조그만한 애들을 73마리나 그리니까 역대급으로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도 꾸역꾸역 완성을 해가지고 좀 뿌듯합니다. 생각보다 여러분들 크기가 굉장히 크죠? 여러분들도 한번 선물을 할 때나 나도 그리다처럼 한번 그려보고 싶다 호기심이 드시는 분들은 박스에다가 한번 그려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재료는 수채화만 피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나나 바나나나 바나나 바나나나. 나나니나.